안녕하세요. 건강을 드리는 효초입니다. 오늘은 칼슘이 많은 뽕잎 식초 만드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뽕잎은 칼슘이 우유보다도 여섯 배나 많이 들어있어서 골다공증 치료와 예방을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비타민 K가 함유되어 있어서 뼈의 손실을 막아줘 뼈 건강에 좋습니다. 칼슘이 많은 뽕잎은 식초와 같이 먹으면 흡수가 잘 되어 골다공증에 더 좋은데요. 특히 영양성분이 풍부한 생균 흑초가 좋으며 효능은 많이 떨어지지만 막걸리 식초 등 기타 발효식초와 일반 식초를 사용해도 됩니다. 뽕잎으로 식초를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장기 발효 뽕잎 식초 만드는 법 시작합니다. 주재료 준비는 이렇게 합니다. 뽕잎 이 킬로그램, 설탕 이백칠십 그램, 이스트 사 그램, 정수물 백육십 밀리리터, 종초가 필요한데요. 생균흑초 또는 막걸리 식초 등 발효식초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종초는 오백십 밀리리터가 필요합니다. 기타 재료 준비도 있는데요. 발효통, 함지박, 칼, 도마, 믹서, 천, 고무줄, 비닐, 바늘 등이 필요합니다. 오랜 시간 장기 발효를 해야 하는 뽕잎 발효식초 만들기는 이렇게 합니다. 먼저 발효 용기를 소독합니다. 유리병과 플라스틱 통은 세제로 씻고 말립니다. 항아리는 물로만 씻고 말립니다. 식초를 만들기 전에 말려둔 발효 용기를 집에 있는 식초로 헹궈 소독하고 바로 담습니다. 이제 뽕잎을 준비해야 하는데 어린 잎, 큰 잎 상관없이 뜯어오면 됩니다. 발효 식초 만들 때 위생 중요하니 뽕잎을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최대한 털어냅니다. 이때 씻은 뽕잎을 보자기에 싸서 빙빙 돌리면 남아있는 수분이 잘 빠집니다.
이제 뽕잎 식초를 만들면 되겠네요. 식초 발효가 잘 되도록 믹서에 뽕잎과 물을 넣고 갈아서 만들거나 뽕잎을 잘게 잘라서 만들면 됩니다. 되도록이면 발효가 가장 잘 되는 뽕잎을 갈아서 발효식초 만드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미리 준비해둔 발효 용기에 갈아둔 뽕잎과 설탕 이백칠십 그램, 이스트 사 그램을 넣고 저어줍니다. 이때 뽕잎을 잘라서 만들 때는 함지박에 자른 뽕잎과 설탕, 이스트를 넣고 버무려 넣습니다. 뽕잎 식초를 만들기 전에 일 차로 먼저 뽕잎 술 발효를 해야 합니다. 발효 용기 입구는 천으로 덮고 삼 일 동안은 하루에 한 번씩 젓습니다. 사 일째부터는 비닐로 덮고 바늘구멍 한 개만 뚫어놓고 천으로 덮어 묶어둡니다. 이때부터는 젓지 않으며 뽕잎술 발효가 끝날 때까지 미생물에게 맡겨 두시면 됩니다. 뽕잎술 발효 온도는 이십삼에서 이십팔 도씨이며 이십오 도씨에서 이십일 일 걸리며 온도의 편차에 따라서 완성 시점은 달라집니다. 뽕잎 식초 발효 일 차 과정인 뽕잎술 발효의 완성 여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발효되고 있는 뽕잎을 비벼 미끄덩거림이 없거나 맑은 물이 위로 떠오르면 완성된 것입니다. 이제 걸러야 하는데 보자기에 발효된 뽕잎술을 넣고 힘껏 주물러 짭니다. 발효 용기는 깨끗하게 씻어서 말려 식초로 소독하여 뽕잎술을 넣습니다. 이어서 종초를 넣고 휘휘 저어주고 종초가 없으면 넣지 않고 더 신경을 써서 발효합니다. 뽕잎식초 발효용기 입구는 비닐에 십 원짜리 동전 크기만한 구멍을 뚫어 덮고 그 위에 천으로 덮어 묶습니다.
뽕잎식초 발효 온도는 이십오에서 삼십오 도씨이며 삼십 도씨에서 사십 일 걸리며 온도의 편차에 따라서 완성 시점은 달라집니다. 뽕잎식초를 발효할 때는 초막이 두꺼워지지 않도록 삼 일에 한 번씩 젓습니다. 이때 초막이 빨리빨리 생기면 매일매일 저어줍니다. 완성되면 얼지 않는 곳에 두고 밀봉하여 숙성하며 가끔씩 열어 위쪽만 살짝 저어줍니다. 두 번째, 속성 발효 뽕잎식초 만드는 법 시작합니다. 재료 준비는 이렇게 합니다. 뽕잎 삼백 그램, 생균흑초 또는 막걸리 식초 등 발효식초나 일반 식초 일 점 오 리터, 발효용기, 믹서가 필요합니다. 짧은 시간에 숙성 발효하는 뽕잎식초 발효는 이렇게 합니다. 이 방법은 식초가 중요한데 저는 영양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생균 흑초를 추천합니다. 뽕잎을 뜯어 물기를 털어내고 식초와 믹서에 넣고 갈아줍니다. 소독한 용기에 갈아놓은 뽕잎을 넣고 천으로 덮어 묶어두고 뚜껑은 올려만 둡니다. 발효 온도는 이십삼에서 삼십오 도씨이며 육 일 발효하며 이때 하루에 한 번씩 젓습니다. 발효가 끝나면 천에 넣고 걸러서 병에 담아 밀봉하여 냉장 보관합니다. 뽕잎식초 먹는 법입니다. 뽕잎식초 오에서 이십 밀리리터에 물 칠에서 십 배를 희석하여 식후에 바로 음용하며 하루에 세 번 먹습니다. 우유, 요구르트, 샐러드 등 요리를 할 때 사용해도 됩니다. 뽕잎식초 부작용은 속쓰림이 생길 수 있으므로 음식에 넣어 먹거나 위장에 음식물이 있을 때 드시면 좋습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설명드렸는데요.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과 뽕잎식초 만드는 법 도움 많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지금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